안녕하세요, 잇올롸잇 지원입니다. 오늘은 코딩은 뭘까? 약간 이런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요즘에는 어린 초등학생들도 학교에 가서 코딩이란 걸 배우고 그러죠. 그 직장을 구하려는 주변 20대들도 많이 학원 같은 데 가서 코딩을 배우곤 해요. 그만큼 주변에서 이 코딩이란 걸 정말 많이 배우는데 이 코딩이란 게 정확히 뭘까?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한번 쓱 물어봤더니 이렇게 많이 말하더라고요. 그거 프로그램 만드는 거, 아 그거 뭐 컴퓨터로 하는 거, 다 맞는 말이에요. 다 맞는 말인데 이걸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 코딩이란 건 기계한테 어떠한 일을 시키는 거예요. 어떠한 일을 시키려면 얘가 알아듣는 말로 내가 설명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코딩을 배울 때 언어를 배운다고도 해요. 이 코딩을 할 때 쓰는 이 언어라는 게 사람이 기계한테 말을 전달해서 명령을 내리고 기계가 그걸 이렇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해줘요. 그래서 이런 언어를 또 명령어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기계는 혼자서 어떠한 욕구를 가지고 움직이지 않죠. 예를 들면 에어컨이 아 오늘 날씨 30도야 너무 더워 하면서 풀가동해야지 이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죠? 모든 기계는 사람을 위해서 사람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에어컨을 만드는 곳에서 코딩을 다 해두는 거죠. 그렇게? 어떻게? 전원 버튼이 눌리면 실외기를 가동하고 그 다음에 실내 에어컨도 가동을 해라. 특정 온도에서 그 온도에 가까워지면 에어컨 가동을 멈추고 그 온도에서 멀어지면 다시 에어컨을 가동해라. 이렇게 미리 명령어를 입력해 둔 거죠. 코딩은 핸드폰이나 컴퓨터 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한 에어컨이라든지 아니면 현관문처럼 사람이 들어왔을 때 움직임이 감지되면 불을 켜라. 그 다음에 몇 초 동안 유지하고 불을 꺼라. 이런 명령어도 입력되어 있고, 자판기에서 어떤 특정 버튼을 누르면 음료수가 나와라. 이런 것도 입력이 되어 있죠. 또 엘리베이터를 누르면 특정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리모컨을 누르면 TV가 동작하는 거, 아니면 로봇 청소기가 움직이는 거, 신호등이 깜빡이는 거, 뭐 등등등 이 기계가 움직이는 모든 건 사람이 미리 입력해둔 명령에 따라서 컴퓨터가 아니 또는 기계가 그렇게 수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기계들에게 어떠한 어떠한 행동이 일어났을 때 이렇게 움직여라 라고 명령어를 심어둔 게 그게 바로 코딩이라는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삶이 정말 편리해지고 있죠. 기계가 반복적이고 불편하고 귀찮은 일들을 대신 많이 해주고 있어요. 앞으로는 좀 더 복잡하고 어려운 일들도 기계가 많이 해줄 거예요. 예를 들어 배달의 민족이라는 회사에서는 서빙을 대신 해주는 로봇을 만들었고, 테슬라라는 회사에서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이런 회사들의 성장 동력은 사람의 불편한 일들을 코딩으로서 해결한 게 아닐까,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코딩이라는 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될 수도 있고, 작은 관점에서 보자면 어떠한 문제를 직면했을 때 단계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힘을 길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린 친구들한테도 뭐 국영수뿐만 아니라 코딩도 가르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코딩은 뭘까? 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도 내가 이걸 업으로 삼아야지, 아니면 프로그램을 배워서 뭔가 꼭 만들어야지, 이런 무거운 마음이 아니라 좀 그냥 가볍게 코딩이란 걸 배워보셨으면 좋겠어요. 분명 생각을 키우고 조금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데 어떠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안녕!